요거는 아마 미래에 도래할 어떤 하나의 문제이기 때문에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3번 기사인데, 미국 증시 하락의 원흉은 일본이다. 일본이다. 네, 일본이 될 수 있어요. 같이 보시면 좋은데요. 함께 보겠습니다. 현재 그 다카이치 사나에라고 하는 현재 총리, 그 총리분이 이번에 그 아베노믹스 2.0을 주장합니다. 이 아베노믹스 2.0. 요거 아베노믹스 2.0. 이게 뭐냐면요. 결국 한마디로 얘기하면 돈을 풀겠다. 21조 엔, 42조 엔, 210억, 210조, 420조죠. 어마어마한 큰 돈을 풀겠다는 건데, 여러분들 이게 물론 되면 경제 살겠지만 지금 보게 되면요. 아동 1인당 2만 엔 현금 지급까지 포함되어 있다는 거예요. 20만 원, 20만 원. 큰 돈 쓰는 거죠. 근데 국방비 강화 여러 가지 있죠. 근데 물가 대응도 힘든데 국방비 강화도 힘든데 이렇게까지 돈을 쓰게 되면 현재 지금 일본이 마이너스 0.8% 역성장하고 있거든요. 침체가 되고 있어요. 지금 GDP가. 그런데 돈을 쓴다는 건 뭐냐면 만약에 여기서 진짜 빛이 발하지 않으면 거의 폭망할 수 있다는 거거든요. 근데 이 다카이치가 왜 이렇게 위험한 거에 무리할까 싶은데 결국 이분은 아베노믹스처럼 하고 싶은 건 아베노처럼 하고 싶은 건 음악이 크다 보니 하는 건데 한번 넘겨보겠습니다. 보고 있는 현재 21조 엔의 그 규모가 이건데 팬데믹 이후에 꽤 커져 있는, 원래 내려갔다가 다시 커지는 모습 보이기 때문에 많은 경제학자들이 야, 거꾸로 하는 거야, 일본이 잘 되고 있는데 왜 갑자기 거꾸로 하는 건데, 이거 여러분들 굉장히 무시 못할 게 지금 이제 일본에 있는 국채를 막 던져요, 사람들이. 자, 국채가 가격에 던지면 국채 값이 빠지죠. 그러면 뭐가 올라간다? 금리가 올라가는 거, 거꾸로 하는 거 아시죠, 이거? 금리 튀거든요? 지금 40년, 20년물이 튀고 있는 이유가 뭐냐면, 야, 이거 미국이 보기에는 일본이 큰일 나겠네? 부도나겠네 해서 채권을 막 더 던지는 국채를 던져갖고 지금 장기 금리가 튀어 올라가는 겁니다, 지금. 우려가 되고 있는 건데, 거기다가 투미해가 이어진 게 뭐냐면 엔화 투매까지 같이 이어지고 있어요. 제가 왜 이걸 중요하게 얘기하는 거냐면, 엔화가 투매되면 여러분 엔화가 다운되고 있죠. 다운되면 한국이 지금 현재 원화가 굉장히 다운되지 않습니까? 제가 볼 때는 일본 엔화 따라가는 게 굉장히 크다고 저 보고 있어요. 가까운 나라니까. 물론 이제 한국과 미국에 있는 금리 격차도 크지만 엔화가 다운되면서 같이 따라가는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국내까지 영향이 있다고 보시면 되겠죠.
현재 아까 있던 GDP가요, 마이너스 1.8%. 여러분들 이런 거 거의 없어요. GDP가 가는 거 거의 없어요. 일본이 되고 있다는 거죠. 근데 일본이 야, 경제가 이렇게 안 좋습니까? 안 좋죠. 근데 아까 했지만 이 상황에서 뭐 한다? 돈을 푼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만약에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아까 막 금리가 올라가고 막 그랬지 않습니까? 투명하다 보니까 일본이 뭘 하고 있냐, 뭘 고민하고 있냐면 엔화 폭락 막기 위해서 금리를 올리려고 준비하고 있어요. 지금 금리를. 시장 개입을 하려고 준비 중이죠. 엔화가 다운되니까 금리 올려야지 엔화가 올라가거든요. 하락이 멈추거든요. 그러면 일단 갑자기 금리 올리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죠? 엔케이트가 청산이 나오죠. 또 제로 금리 가까운 일본의 돈을 빌려갖고 미국에 있는 엔비에 사는 거 아닙니까? 한마디로 얘기하면, 예를 들자면 주식 채권 다 사는 거예요. 그죠? 그런 거잖아요. 근데 만약에 0% 제로 금리 가까웠던 이 금리가 튀어 올라가게 되면 그러면 다 팔고 또 어디로 갑니까? 다시 일본으로 가야겠죠. 근데 그게 현재 지금 일본은행 중앙은행이 엔화 폭락 막기 위해서 아직까지는 안 했지만 금리를 올리려고 현재 카드를 보고 있어요, 지금. 예. 근데 아마도 이게 만약에 오래되면 한번 시장을 흔들 만한 위험한 요소가 되는 거죠. 이게 여러분들 이번에 구글 때문에 딱 이게 기사가 좀 숨죽었지만 지난주에 가장 큰 기사였어요, 이게. 핫한 기사였고 그거를 안동기사 몇 번 얘기했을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래서 얘기했죠, 아이사가 이걸 얘기했는데 이게 왜 얘기할 만한 일이냐면요. 2024년 8월 나왔던 8월 2일인가 그랬거든요. 예, 블랙 먼데이. 그때 뭐 미국도 8% 빠지고요. 예. 일본은 20% 훅 빠졌죠. 한 번에 그냥 쑥 빠졌죠. 한국이 그때 언제 와서 한국이 빠진 게 한국 빠진 폭이 역시 8% 빠졌죠. 한국도 당일날 같이. 그날이요. 블랙 먼데이. 근데 여러분들 또 나온다 지금? 예, 그러면 시장 시력이 약해졌기 때문에 예, 큰일 나겠죠. 근데 지금 아직까지는 예, 안 하고 있지만 계속 고민하고 있답니다. 지금 일본 당국에서 돈을 풀고 엔화가 급락을 막기 위해서. 그러면 근데 이제 누굴 눈치 보는 거냐?
예, 미국 눈치를 보겠죠. 미국. 왜냐면 이제 미국이 알고 있거든요. 사실 알기 때문에 하는 건데, 글쎄요, 뭐 다카이치라는 그분이 얼마나 친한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기본적으로 안 하면 좋을 것 같은데, 한다고 그러면, 아직 포기 안 했다고 그러면 상당히 시장에 있는 아주 큰, 예, 하락 덩어리가 여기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근데 이거는 한국도 위험해, 뭐 다 위험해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본이 할지 모르겠지만 당장에 저는 일본 때문에 한국 원화가 너무 다운돼 너무 싫어요. 1400 얼마였죠? 70몇 원, 지금 70몇 원이죠? 똑같이 엔화, 똑같이 움직여 엔화하고 지금. 아, 좀 짜증나지 않습니까? 그렇지, 원화가 뭐 잘못했다고 원화가 지금 막 전 세계 대비해서는 굉장히 싸게, 싸게, 싸게 지금 되고 있는데, 예, 좀 너무 심하죠. 말씀드리고, 현재 1477원인데 보시게 되면 엔화가 현재 빠진 게 8.6% 빠졌죠. 올해요. 빠져 있는데 원화도 7.96% 빠져갖고 거의 같이 가요. 같이 갑니다. 같이 가고 있죠? 같이 가요, 지금. 이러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 보게 되면 대체로 원화는 일본 돈을 따라가고 있다. 예. 근데 지금은 따라가면 좀 그런데 같이 가고, 현재 같이 가고 있고, 이러면 1,500원도 가까워진 거 아닙니까, 지금? 좀 심해지고 있죠. 그래서 지금 제가 볼 때는 미국 시장이 하락의 원인뿐만 아니고, 예, 한국도 마찬가지고 일부 글로벌 국가의 원흉은, 하락의 원흉은 일본이 아닌가, 예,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이거는 제가 이제 예의주시하다가 혹시 만약에 일본이 만약에 하나 그 엔화를 올리기 위한 그런 준비가 나오면 그때 제가 공유해서, 예, 브리핑하겠습니다. 예. 아직까지는 그게 없으니까 넘어가도록 하고, 이게 되면 아마 이제 올해 가장 큰 우려가 되는 내용인데 설마 하지 않겠죠, 그죠? 예, 안 하겠죠. 믿고 넘어가야죠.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해서 말씀드렸고.